안녕하세요. 안, 안녕하세요. 전 김예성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요. 두근두근 두근 두근 두근. 그 방입니다. 그 제가 워커마 당을 거기 c 우에서 샀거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뭐가 날까요? 물짱이가 나왔습니다. 자, 이건 이 통에다가 을 거예요. 자, 이 마들렌. 마들렌이요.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. 굿! 자, 이거 다 버리겠습니다. 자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